Should we just go?
Yeah.
It's like eleven. No.
So that's it. Okay. Light, light is good. 여기 홈디포 오면은 어, 사십삼 번 쪽에 이 필름이 있는데요. 저는 이걸로 샀던 것 같아요. 이 크기별로 가격이랑 같이 이렇게 다. 그리고 이것도 이제 세팅할 때 같이 구입해야 되는 어, 키트예요. 에너지 saving도 되고 잘 때도 훨씬 더 편하게 잘 수 있어서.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반사돼서 안이 보이지도 않고 열이 흡수가 되고 있어요. 이거는 저희 집 암막 커튼이고 어, 그리고 이중으로 그 틴트 필름도 같이 해놓은 방이에요.